여러분, 평소에 궁금했지만 아무도 묻기 어려웠던 질문이 있죠. 일본 AV를 보면 처벌될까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어디까지가 합법이고 어디서부터 범죄인지 명확하게 알게 됩니다.
그냥 일본 사이트에서 하나 볼까? 아, 차단됐네. VPN 켜고. 오케이.
잠깐, 지금 뭘 본 거죠?
그냥 일본 성인 비디오 봤는데요?
이게 진짜 처벌될까요? 많은 사람들이 헷갈리지만 진실은 조금 다릅니다. 한국에서 일본 성인 영상 자체를 소지하거나 시청했다고 처벌하는 법은 없습니다. 즉, AV 자체가 불법이 아닙니다. 하지만 문제는 어디서 보느냐입니다. 일본에서 정상적으로 운영되는 합법 사이트에서 결제하고 이용하는 건 원칙적으로 문제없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대부분 사이트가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 의해 차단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VPN을 쓰는데, 차단을 일부러 우회해 접속하는 행위는 정보통신망법 위반으로 볼 여지가 있습니다. 실제로 처벌된 사례는 많지 않지만 위험성은 존재합니다. 두 번째로 불법 공유 사이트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딱 하나입니다. 스트리밍은 거의 처벌 안 된다. 다운로드는 처벌될 수 있다. 실시간 재생은 사적 이용으로 해석되는 경우가 많아 처벌 가능성이 낮습니다. 하지만 다운로드는 복제로 간주되기 때문에 저작권법 위반 위험이 생깁니다. 특히 불법임을 알고 저장했다면 더욱 위험합니다. 진짜 문제는 여기서부터입니다. 불법 공유 사이트 상당수에는 성인물 외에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이나 불법 촬영물이 섞여 올라옵니다. 아청법은 알고 시청 소지한 경우를 무조건 1년 이상 징역으로 처벌합니다. 불법 촬영물도 마찬가지로 매우 무겁게 처벌됩니다. 문제는 몰랐다는 주장이 통하지 않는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토렌트나 웹하드에서 미성년을 암시하는 제목을 클릭했다면 알면서 소지한 것으로 판단될 위험이 있습니다. 수사기관은 포렌식으로 시청 기록을 추적할 수도 있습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일본 AV 자체는 불법 아님, VPN 우회 접속은 법 위반 위험, 스트리밍은 거의 무죄, 다운로드는 위험, 아청물, 불법 촬영물 섞이면 클릭만으로도 중형 위험, 몰랐어요, 변명 잘 안 통함. 가장 안전한 방법은 불법 사이트 자체를 이용하지 않는 것입니다. 의도치 않게 클릭 한 번으로 인생이 흔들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혹시 비슷한 문제로 수사기관 조사를 앞두고 계시거나 본인이 처벌 위험이 있는지 불안하다면 전문가 조력이 꼭 필요합니다. 경찰 단계의 진술 하나가 기소 여부를 바꿉니다.